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피피입니다. 안녕하세요. Mr. Moon입니다. 오늘 이제 농장에 그 콘크리트 타설 할 건데, 그것만 할 게 아니고 또 다음에 뭐 집도 짓고 하려면 계속 시멘트 작업을 많이 해요. 그래서 믹서기를 하나 지금 구입하려고 왔어요. 오늘 구입할 게 요겁니다. <laughs> 이게 믹서기가 노란색 큰 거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지금 뭐 <clears throat> 거의 한 150만원 돈 뭐 이렇게 돼서 너무 비싸죠. 이게 베트남산인지 조금 싼 게 있어서 얘로 구입합니다. 얘는 한 50만원 돈. 뭐 제가 뭐 업자가 아니니까 그냥 저는 집에서 뭐 쓸 거니까 요 정도만 해도 아마 될 것 같아요. 모타하고 같이 포함해서. 이게 지금 물건을 사오긴 사왔어요. 근데 <laughs> 이게 마감 보세요. 마감. 이게 그냥 끝입니다. 하다못해 브레이커를 하나 달아주든지 이거 소켓을 달아줘야 작업이라도 하지. 예. 이렇게 마감을 이렇게 해서 팔면은 이거 <laughs> 사가는 사람들 작업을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파는지 모르겠어요. 일단 급한 대로 요 차단기 하나 달고, 이거 이제 소켓 하나 달고, 이것도 어디 뭐 설치할 데가 없어요. 컨트롤 박스 자체가 없습니다.
นี่안에 또
그 지금 뭐 다음에 조그마한 거 컨트롤 박스 하나 사가지고 거기 달아야 되겠는데, 오늘은 뭐 일단 그냥 작업을 해야죠.
ป้าเมียป้าเมียคนใส่ยางมันจังหวะกันนะป้า โดดพี่ลายไปสื่อมันนี่หาสิ
มีอะไรวะ
일단 임시로 이렇게 해서 오늘 뭐 작업해야 되겠어요.
니 블록 หนึ่งคัน สามคัน นี่สูง ประมาณนี่สอง
มันสามเนาะ เอามันสามเนาะ
ทางกลาง หนึ่งโน อยู่นี่ อยู่พุ่นหนึ่งโน สองโน 그냥 일 편하게 하려고, 이거 철근 한 번에 그냥 하려고 했더니 이 중간 부분을 바닥을 높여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는 괜히 일이 더 힘든 것 같아요. 이 사람이 일일이 해야 되고, 포크레인으로 뭐 자갈 넣으려 해도 그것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, 다음에는 그냥 테두리 보 한번 마감하고 가운데 흙 포크레인으로 흙 퍼담아서 다지고, 2차로 이제 가운데 또 철근 엮고 그냥 정석으로 해야 되겠어요. <laughs>
หัวนี่หรอเอาแล้ว
ได้แล้วแควค่ะ
แก้วนี่เขาแล้ว
โอ้รถยกแห้งมีหลาย ข้าวเดียวเนาะ ให้บักใหญ่นะยกใหญ่ <laughs> บ่เบา <laughs> แบบว่าความหมายเครื่องอยู่ปากเซ่มีน้อยเดียวนะ สั่งมาแต่ไทยโลดเธอนะ
ไทยฮึกกันเดียวนี้ 1 เดือนแล้ว 1 เดือนครึ่งแล้วมื้อนี้มา
<laughs> เงินเดือนขึ้น
ตี
หอดน้ำเมื่อกี้เยี่ยมหน่อย
그늘에 하려고 나무 밑으로 했는데 뭐 똑같네요. 해가 자꾸 지면서 그늘이 없어지네요.
ຮະ ໄປເຮັດໂລດເດີ
작업하다가 지금 갑자기 정전되더니 조금 있다가 지금 이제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에이, 기계도 지금 정전돼서 안에 물로 대충 씻어내고 저거를 또 차에 싣고 가야 되는데, 지금 비가 쏟아져서 촬영도 힘들겠어요. 일단 대충 빨리 정리하고 <laughs> 내일 작업은 내일 다시 하는 걸로. 어제 뭐 굴삭기 대고 해봤는데 아이고 그냥 힘들기만 하고, 예, 요렇게 양철판 대고 그냥 쭉쭉 밀어내는 게 훨씬 빨라요. 요렇게 하고 있어요. 오늘은 밥 먹고 쉬지도 못하고 그냥 바로 작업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빨리 마치고 뭐 일찍 가더라도, 예, 시멘트 작업은 그냥 좀 서둘러서 하는 게 낫죠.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.
ລຳກ່ອນເນາະ ລຳໝູໜຶ່ງເນາະ ຮະ ລຳໝູໜຶ່ງກ່ອນເນາະ.
ເຫຼືອປະມານຫົກ ເຫຼືອປະມານຫົກ ເຈັດສອບ ເຫຼືອປະມານຫ້າສອບ ກໍຊື້ມາແປດສອບ ເອົາມາໃສ່ອີກສາມສອບ ແລ້ວກໍຍັງອີກສອບໜຶ່ງ ຍັງບໍ່ພໍ ເອົາອີກຫ້າເນາະ.
ວ່າຝົນລົງມາແຮງຫຼາຍ. ໂອ້ຍ ຫັ້ນເຂົ້າມາລົງ ໂອ້ ແຮງ.
마르기 전에 이거 몇 번 만져주면은 예쁜데 지금 뭐 퇴근 시간 되고 해서 한번 이렇게 만져놓고 뭐 퇴근해야겠어요. <laughs>
13 ສອບເຄິ່ງ 7 ສອບ ນີ້ກໍມີຕົ້ນ 4 ສອບ ຕັ້ງມາແຕ່ພຸ້ນກໍ 4 ສອບ 4 ສອບເຄິ່ງ.
ທັງໝົດຈັກສອບ?
13 ສອບ.
13?
13 ສອບເຄິ່ງ.
시멘트 거의 한 13포대 들어갔네요.
자, 일단 시멘트 바닥 작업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마를 동안에 아마 요 아래쪽에 나무를 먼저 심을 수도 있고, 아니면 이제 보고 저기에 각관 같은 거 세워서 작업을 할 건데, 그 전에 아마 냐이 저거 원두막을 저 옆으로 옮겨서 아마 저 근처에서 생활을 먼저 할 것 같아요. 뭐 아직은 뭐 저도 한번 이제 생각을 좀 해봐야겠습니다. 뭐가 <laughs> 좋은지. 어쨌든 예, 뭐 오늘 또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
안녕.
안녕.